우리들의 투니버스.
제이다!
어떡해.
야, 너 이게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트로피도 방송도 다 엉망이 됐어.
이상하다. 박민정이라는 이름의 전학생은 없는데? Oh my god. 이게 여기 있지?
왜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이럴 수가. 서류가 잘못 들어있었잖아. 네, 여보세요. 모래초등학교 교장 도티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여기 쩌미일보 김민정 기자입니다. 이번에 교장 선생님이 저희 쩌미일보에서 선정한 2022년 최고의 완벽함을 갖춘 교장쌤 1위에 뽑히셔서요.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초를 만든 교장쌤, 그 완벽함의 비밀은? 이라는 주제로 인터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아, 완벽하며? 아, 그거라면은 완전히 잘 찾으셨네요. 제가 모든 일에 좀 퍼펙트합니다.
와, 교장쌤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어? 아, 어. 잠깐. 완벽한 나에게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암튼 서류를 보니까 박민정 양이 우리 학교 학생이 맞네, 맞아.
그거 봐요, 맞죠?
어, 그래.
Oh yeah! 안녕, 나는 박민정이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해. 뭐지? 이 반응?
혹시 네가 이 라이브 방송이야?
응? 잠깐만 얘기 좀 하자니까! 왜 자꾸 따라와요? 잠깐이면 된다고! 뭐야, 이 장면이 생중계된 거야? 제발 내 짝꿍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치워.
어?
내 책상 위에 물 치우라고.
아, 미안.
아니, 여긴 어떻게 왔어요?
우리가 만든 쩌미문 때문에 내가 2034년에서 지금 여기로 온 거라니까?
이게 진짜 된다고? 그쪽이 진짜 미래의 나?
이제 진짜 믿겠냐? 자, 이제 어느 정도 믿은 것 같으니까 나 2034년으로 빨리 다시 돌려보내줘. 나 진짜 바쁜 사람이야.
안 돼요.
왜?
미래의 나는 지금 나의 소원을 세 가지 들어줘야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다. 뭐 이렇게 된 이상 언니는 제 소원을 들어줘야 해요. 쩌미문이요. 친구를 사귀게 해주세요. 쩌쩌 미찌 무쭈 니찌 여쩌 치찐 구쭈 르쭈 사짜 귀찌 개찌 주쭈 세찌 요쪼.
야, 유재인.
쟤네 뭐야? 왜 저래?
너 어떡해, 재인아.
왜 그래, 연우야? 무슨 일이야?
오호, 둘이 엄청 친한가 보네.
나 아침에 오늘의 운세를 봤는데 아니 글쎄 물을 조심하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한 모금도 안 마시고 꾹 참고 있었는데 방금 목말라서 나도 모르게 마셔버렸어. <laughs> 나 어떡해.
이거 한연우, 물 조심하라는 건 물 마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물놀이 하지 말라는 거라고.
정말? 그럼 나 물 마셔도 괜찮아?
당연하지.
오케이, 정보 수집 완료.
어? 타로 좀 봐드립니다.
어? 학교 앞에 웬 타로샵?
제인아, 우리 저거 보고 가자.
지금?
응.
마음속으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소원을 빌며 세 장의 카드를 뽑아보세요. 두 사람 곁에 엄청난 귀인이 있어.
네? 귀인이요?
곁에 두기만 해도 좋은 기운들을 몰고 올 그런 사람.
그게 누군데요?
묶은 머리에 핑크색 가방, 그리고 달을 품은 여자. 그런 사람 주변에 없어?
그런 사람이라면
없는데요?
뭐야, 아예 내 존재를 모르잖아. 아, 진짜 생각이 있다더니 있기는 무슨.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랑 타로점을 보고 왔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팔인 것 같은데 어떡하죠?
민정아, 미안하다. 지금이야!
아!
제인아!
엄마!
괜찮니?
응, 괜찮아. 이거.
고마워. 잠깐. 묶은 머리에 핑크색 가방?
달 모양 키링?
귀인이다!
안녕! 나야, 네 친구 연우. 내일 제인이랑 매점 가자. 내가 쏠게.
헐, 좋아, 좋아.
박민정, 너 나 없으면 어쩔 뻔했냐? 다 이 언니 덕분인 거 기억해라.
선배, 저 오늘 어땠어요? 아까 멘트 살짝 실수해가지고 당황했거든요.
뭐 그럴 수도 있지요. 발음 연습은 좀 더 해야겠다. 방송 하루 전인데 아직도 버벅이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네, 알겠습니다.
진짜 짜증나. 왜 또? 찬영 선배 때문이야?
어, 선우 선배는 잘한다고 칭찬해주는데 그 선배는 뭐라는 줄 알아? 발음 연습 좀 더 해야겠다. 이러잖아.
그 선배가 그렇게 까칠해?
어, 완전 까칠 대마왕.
그래도 그 선배 예민하게 찡그리는 모습에 반한 애들도 많잖아. 시크하다고.
그래도 우리 선우 선배 인기만 할까?
선우 선배도 인기가 많아?
그럼. 일명 모래초 왕자님 유선호. 잘생겼지, 공부 잘하지, 운동 잘하지. 게다가 방송부를 할 땐 얼마나 카리스마 있는지 아니?
제인이 너 선우 선배 좋아하는구나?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완전 비밀인데.
비밀은 무슨, 얼굴에 완전 써놓고 다니면서.
MBS 방송부 신입생 오디션 왔네?
응? 너 지원하게?
나도 아나운서 부문?
진짜? 좋았어. 내가 대본 몇 개 줄 테니까 미리미리 연습해둬.
응, 고마워, 제인아. 중점 학교로 선정돼 환경 수업 활성화. 아우, 과자 먹는 소리 거슬리거든요?
핑계는.
환경, 숲, 활성화, 생태, 전환, 교육을 실천하는...
야, 민정아. 그러지 말고 그냥 소원 빌어. 그럼 깔끔하게 언니가 교육시켜줄게. 이래봬도 내가 올해를 빛낸 top creator 1위에 5년 연속으로 뽑힌 사람이야.
됐거든요? 이 정도는 제 실력으로 뽑힐 수 있으니까 드시던 거나 드세요. 그냥 일단 서류 접수만 하는 건데 왜 이렇게 떨리지? 안녕하세요. 신입부원 오디션 접수하러 왔는데요.
내가 여기 책상에 너.
아, 그때는 정말 죄송했어요. 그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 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죄송해요. 아, 제가 실수로.
너 나가.
네?
당장 나가!